오늘 이 아침에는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문 곁에 양문이라는 곳에 행각 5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간헐천, 다시 말해서 가끔씩 물이 솟구쳐 오르는 연못이 있었는데 그 연못이 온천입니다. 누구든지 그곳에 먼저 들어가면 낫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병자들이 물이 솟구쳐 오를 때에 잽싸게 들어가서 고침을 받는데 그곳에 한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은 38년 된 오래된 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려고 하면 남들이 뛰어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는 그곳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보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병자가 말하기를, 주여, 제가 낫고 싶은 마음 간절하지만 제가 저곳에 뛰어 들어가려고 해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내가 들어가려고 아무리 애써봐도 남들이 벌써 뛰어 들어가기 때문에 나는 들어가지 못해서 지금까지 이 아픔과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38년 된 이 병자를 고쳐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사람을 떼면서 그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교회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사람다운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교인다운 교인이 없다는 것입니다. 목사다운 목사도 없고 장로다운 장로, 권사다운 권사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 디오게네스라는 사람이 밝은 대낮에 등불을 들고 걸어다녔습니다. 사람들이 아이고 저 사람 공부를 많이 하더니 머리가 돌았어, 미쳤어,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 사람이 밝은 대낮에 등불을 들고 다니는 것은 사람다운 사람, 교인다운 사람, 진짜 정치가다운 정치가, 이런 사람들을 찾고 있는 이런 깊은 진리가 들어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진실로 우리는 목사다운 목사인가, 교인다운 교인인가 한번 뒤돌아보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세상에 없단 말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첫째로 세상에 건강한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요한복음 5장 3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안에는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보니까 수많은 환자들이 있는데 먼저 육체적인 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육체적인 병으로 병원마다 10,000원입니다. 병원 한번 갈 때마다 여러분 차를 댈 자리가 없고 차를 한번 대놔도 몇천 원씩 주차비가 나옵니다. 병원에 가면 사람들이 쭉 대기하고 있어서 번호를 불러야만이 그때서야 들어갈 만큼 병원마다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안 간 사람도 보면 집안에서 다 한 가지의 약들은 먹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당뇨, 고혈압, 심근경색, 비만, 고지혈증, 치질, 무좀, 별별 병을 다 갖고 있습니다. 한 가지 병이 없는 사람 아마 이곳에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다 육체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육체적인 질병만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영적인 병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병은 무엇입니까? 원망, 불평, 근심, 걱정, 남을 미워하는 병, 이런 병들을 갖고 있어요. 더군다나 현대인들은 감사하지 못하는 이런 병들도 갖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은 원망, 불평의 병을 고쳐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사람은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앉아도 감사, 일어나도 감사, 아멘 좀 합시다. 걸어가도 감사, 잘돼도 감사, 아파도 감사, 건강해도 감사. 여러분, 믿는 사람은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병이 오늘 말씀을 듣는 중에 싹 고쳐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소경이 있었습니다. 소경은 잘 알다시피 천지 만물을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부모님도 얼굴을 볼 수가 없고 자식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소경보다 더 나쁜 병이 있는데 이것은 영적인 소경입니다. 이 영적인 소경은 너무 불쌍합니다. 양심이 없어서 이 사람은 돈이 되는 거라면 모든 것을 다 해먹습니다.
그래서 돈이 되는 거라면 마약도 팔아먹고, 돈이 되는 거라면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다른 사람의 가슴에 못을 박기도 하고 보험 들어서 가족을 죽이는 일까지 생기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영적인 소경인 것입니다. 양심이 소경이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영적인 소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천국을 보지 못하고 세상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영적인 소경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해서 성전에서 잠잠하라 했는데 성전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며 큰 소리치며 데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아주 유명한 몇몇 교회들이 지금 교회에서 쌈박질하고 서로 잘났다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싸우는 이런 일들이 지금 아주 많은 교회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처음에 큰 소리 치던 사람들이 이기는 것 같지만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야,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 이겼다라고 의기양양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지나고 났더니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완전히 깨트려버리고 부활하셨습니다. 큰 소리치고 데모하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핏값으로 자자손손 저주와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5절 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피를, 무지한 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피를 나와 내 자손에게, 자자손손에게 돌리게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나치에 의해서 총살당하고 밥을 먹이지 않아서 영양실조 걸려서 수십만 명이 굶어 죽었고, 생체 실험을 해서 사람의 팔다리를 잘라보기도 하고 눈알을 빼서 며칠간 살아보기도 하고 물속에 넣어서 몇 분간 몸부림치다가 이 사람이 죽나, 그리고 독가스실에 사람들을 집어넣어서 죽이고 해서 여러분 알다시피 600만 명 이상이 가스실에서 죽어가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그 피를 나와 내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영적인 눈이 뜨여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뜨여져서 천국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 영적인 눈들이 띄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절름발이도 있었습니다. 이 절름발이는 뭡니까? 말 그대로 한쪽 다리가 불편해서 걸음을 잘 걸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장애보다 영적인 장애가 있는데, 여러분, 이 절름발이 신앙은 자기 생각이 맞으면 순종하고 내 생각이 틀리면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절름발이 병인 것입니다. 그리고 혈기 마른 병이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혈기 마른 병은 무슨 말입니까? 말 그대로 혈, 피가 말라버리는 병입니다. 여러분, 피가 말라버리는 병은 무슨 병입니까? 영적으로 감사가 말라가는 무서운 병인 것입니다. 이래도 불평하고 저래도 불평하는 병입니다. 전에는 아멘이 넘쳤는데 이제 아멘이 말라버렸습니다. 기도 시간이 지루하고 기도와 찬양이 말라가는 무서운 병입니다. 전에는 교회 일이 그렇게 즐겁고 좋았는데 언제부턴가 짜증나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찬송 한 장 불러도 코끝이 징하고 감격이 와서 눈에 눈물이 맺히고 감사가 넘쳐났는데 이제는 감사가 말라가고 감사가 가뭄에 논바닥이 갈라지듯이 쫙쫙 갈라져서 불평 불만의 왕초가 된 것 같으면 분명히 이 사람은 혈기 마른 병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혈기 마른 병, 기도와 찬송과 감사가 말라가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의 단비를 맞고 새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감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전에는 감사했고 전에는 믿음이 있었고 전에는 기쁨이 있었는데 이제 그것이 말라버렸다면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듣다가 오늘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38년 된 오래된 병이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한 달, 두 달, 1년, 2년만 아파도 견디기가 어려운데 38년 동안이나 아파서 병들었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 말은 영적으로 신앙의 연조나 직분만 가지고 있는 행함이 없는 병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오래되어서 길바닥같이 단단하고 돌짝밭같이 아주 말씀이 들어가서 그 말씀이 뿌리를 내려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이러한 사람이 바로 오래된 병이라는 것입니다. 묵은 닭과 같아서 고기는 얼마나 질긴지 은혜도 너무 질겨서 받질 못해요. 전에는 말씀이 임하면 아멘 아멘하고 그 말씀이 감사하고 너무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는데 이제는 연조가 오래되다 보니까 귀때기는 커지고 마음은 돌짝밭 길바닥 같아가지고 말씀이 떨어져도 그 말씀이 질겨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오늘 여러분, 오래된 병, 길바닥 같은 이 마음밭을 갈아엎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옥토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모든 병들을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고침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보니까 도와줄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7절을 보겠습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왜 사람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 의지해야 됩니까? 시편 146편 3절 4절에 보니까 같이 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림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사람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말고 주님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사람 의지하다가 그 사람이 배신하면 상처를 받습니다. 돈도 의지하지 마세요. 돈 의지하지 말고 주님 의지해야지. 돈 의지하다가 돈이 떠나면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예나 권세도 의지하지 마세요. 명예나 권세를 의지하다가 여러분 명예 없어져서 자살하는 연예인이 얼마나 많으며 권세가 없어져서 감옥에 가 있는 정치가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명예나 권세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식도 의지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자식, 여러분 자식도요 품에 있을 때 자식이지 조금만 커보세요. 중고등학교 들어갔어. 여러분 거기다가 바람이라도 놔보세요. 그러면 부모님 돈 이리저리 뜯어다가 다 갖다가 여러분 써 제끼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바람이 나면 그거 내 자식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식도 의지할 것이 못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직 주님 의지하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146편 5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 의지하다가 자식 여러분 그렇게 입을 것 안 입고 먹을 것 안 먹고 키워놓으면 여러분 바람 한번 났어. 여러분 20, 21살에 여러분 홀라당 여러분 다른 데로 가버리고 자식 의지하다가 여러분 상처받아서 그 자식에 버림받고 사는 사람 원망하고 근심 걱정하고 이렇게 사는 부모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구원해 줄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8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데스다의 온천에 수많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아무도 38년 된 이 환자를 고쳐주거나 구원해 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유대인의 지도자 바리새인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수가성에 살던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사마리아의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서 그가 전도자가 되었고 구원받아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요한복음 4장 14절을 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러분, 예수님 만나니까 기근과 갈증이 사라져버렸어요. 예수님 만나니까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 만나니까 천국이 보이고 예수님 만나니까 영적인 눈이 열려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 내 것이 없어요. 여러분, 내 돈, 내 돈 하지만 내 돈이 어디가 있습니까? 내 집, 내 집 하지만 내 집이 어디가 있어요? 내 집이 내 겁니까? 내 돈이 내 돈입니까? 내 자식, 내 자식 하지만 내 자식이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 길게 가지고 있어야 아파트 여러분 죽을 둥 살 둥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걸 안 입고 그거 겨우 50 넘어서 60 다 됐어 집 한 채 샀는데 결국 10년 20년 살다가 여러분 놓고 가는 거예요. 내 아파트가 어디가 있어요? 내 돈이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 죽을 때 내 돈 1,000원 한 장, 10,000원 한 장 가지고 갑니까? 다 놓고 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가 영적인 눈이 활짝 열려 천국을 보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어집니까? 이걸 못 깨달으니까 세상에 내 거로 아는 거예요. 세상에 내 게 없어요. 그래서 찬송 287장에 보니까 그런 찬송이 있어요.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다같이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노래 참 못한다. 노래 못하는 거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노래 속에 진리를 보면 되는 것이에요. 노래 못하고 잘하고 그게 무슨 문제입니까? 그 속에 진리가 있어요. 예수 만나면 구원받는 역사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면 구원받는 역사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도 잘 만나야 되지만 예수님 만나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니고데모도 예수님 만나 구원받고 천국 갔습니다. 사마리아 여자도 구원받고 천국 갔습니다. 예수님 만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지 못하면 세상 것이 내 건 줄 알고 집에 맨날 갈고 닦고 페인트 칠하고 고치고 그렇게 사람이 그게 내 겁니까?
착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는 게 복 중에 복이에요. 오늘 이 병이 고쳐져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병을 가지고 살듯이 이 영적인 병들을 완전히 고쳐야 천국을 볼 수 있고 예수님을 볼 수 있고 말씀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배를 타고 게네사렛 지방으로 갈 때에 갑자기 풍랑이 일어나서 죽게 생겼습니다. 배가 바람에 이리 밀리고 저리 밀려서 파도에 그만 배가 파산 지경에 처했습니다. 제자들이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그 배를 좀 잘 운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배가 이리 흔들거리고 저리 흔들거리고 그 깊은 파도 속으로 슉 들어갔다가 슉 올라와서 배멀미가 나고 머리가 아프고 오바이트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들의 경험과 노하우로 노를 저어보기도 하고 물이 들어온 걸 바가지로 퍼내보기도 했지만 도대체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바람과 풍랑아 잠잠하라 할 때에 그렇게 무시무시한 바람과 풍랑이 잠잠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계시면 질병의 바람과 풍랑이 잠잠해지는 것입니다. 가정의 바람과 풍랑이 잠잠해지는 것입니다. 사업의 바람과 풍랑이 잠잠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노를 잘 젓고 노하우로 경험으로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데 바람과 파도 때문에 여러분 도대체 잘 되지 않습니다. 힘쓰고 애써봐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면 해결되는 역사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 우리의 모든 육적 영적인 질병들이 치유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